우리 오늘은 나쁜 놈 월드컵 한번 해보자. 짜잔. 여기 두 명의 청와대 민정수석 아재들이 있어. 너네가 보기엔 누가 더 나쁜 놈 같아? 바로 얼마 전까지는 우병우가 조국보다 훨씬 더 나쁜 놈이었잖아. 우병우는 천하의 적폐, 조국은 정의로운 훈남, 뭐 이런 이미지 아니었어? 근데 지금은 어때? 이제 생각이 좀 바뀌었나? 어? 그래도 아직 안 바뀌었다고? 오케이, 내가 오늘 한번 바꿔보겠어. 먼저 우병우. 우병우가 왜 나쁜 사람이야? 한번 대답해봐. 이 사람 죄가 뭐야? 국정농단 방조죄? 세월호 수사 외압죄? 불법 사찰? 직권남용? 뭔데 그게 다? 우병우 아재 이전에 국정농단 방조죄라는 제목으로 감옥에 간 사람이 있나? 아니, 그보다 어느 법전에 국정농단 방조죄라는 제목이 있어? 온 나라가 촛불 난동에 휘말리면서 이 아재한테 뉴스에서 뭔가 제목들이 만들어지고 씌워졌는데 잘 생각해봐. 죄라고 나오는 것들이 실체가 하나도 없어. 실체가 없다 보니까 맨날 묵시적, 암묵적, 사실상 뭐 이딴 수식어들이 자꾸 붙고 청와대 민정수석이 원래 하는 일들이 갑자기 직권남용 죄가 돼버린 거야. 열심히 일했으니까 직권남용죄. 그럼 만약에 열심히 일을 안 했으면 어 직무유기죄가 됐겠지. 그러면서 여기다가 또 덮어씌운 죄목들이 뭐? 기자를 무섭게 노려본 죄, 건방지게 팔짱 끼고 웃은 죄, 또 뭐? 아들이 운전병을 한 죄, 아들이 제대하면서 건방진 죄. 뭐냐 이게? 솔직히 말해봐. 이 사람 죄 없잖아. 이 사람 아들도 죄 없어. 사실 이 사람은 박근혜 밑에서 일을 했던 게 가장 큰 죄야. 이 아재는 법을 어겨서 잡아넣는 게 아니라 잡아넣어야 하기 때문에 얼른 잡아넣은 거고, 그 다음에 법을 열심히 끼워 맞춘 거라고. 근데 법을 아무리 열심히 갖다 대도 도대체 걸리는 게 없으니까 환장을 하는 거지. 그래서 이 사람을 뭐라고 불렀어? 법꾸라지라고 불렀잖아. 아니, 법꾸라지가 뭐야? 법을 어겼으면 어긴 거고 아니면 그냥 아니지. 도대체 법꾸라지가 뭐냐고. 미꾸라지처럼 법망을 피해간 죄인이다? 환장하겠네. 법꾸라지라는 말은 정말 이상한 말이야. 이건 본인들 스스로가 우병우는 법을 어긴 사람이다 라는 결론을 딱 정해놓은 채 유죄 추정 상태에서 법을 끼워 맞춘다는 것을 인정한 꼴이야. 그래서 저런 이상한 말이 나온 거야. 어쨌든 나쁜 놈은 만들어야 하니까 맨날 표정이 어떻다, 눈빛이 어떻다, 자세가 어떻다, 씹고 뜯고 막 뭐 맨날 끌려가는 거 뉴스에 나오고, 그래서 그냥 나쁜 놈처럼 보이게 하고 그냥 이름만 봐도 싫게 만들고, 이게 전략이야. 이제 좀 깨달아야지. 진짜 나쁜 놈이 누군지 실체도 좀 볼 줄 알아야지. 이 사람은 알고 보면 그냥 민정수석의 일을 열심히 한 사람이야. 원래 청와대 민정수석이란 자리는 그렇게 언론에 나대는 자리도 아니라고. 언론들이 두들겨 패기 전에는 대부분의 국민들이 이런 사람이 있는 줄도 몰랐어. 그게 정상이야. 이 사람은 그냥 정상적인 사람이었다고. 근데 이 사람은 어때? 그동안 참 미친 듯이 나댔지. 지가 언론의 중심에서 마치 대통령처럼 이러쿵저러쿵 언론들도 미친 듯이 물고 빨고 진짜. 아니, 국민들이 왜 자꾸 청와대 민정수석의 얼굴을 봐야 하지? 지가 뭔데 지시를 하고 명령을 하고 대통령 코스프레를 하고 알 수가 없어. 아주 본인이 맨 앞에 나서서 일본이랑 들이받으라고 진두지휘하고 선동질하고. 내가 보기에 직권남용은 지가 더 직권남용인 것 같은데 거기다가 드루킹 수사 상황 진행 보고하라고 불법 사찰 지시했지. 얼씨구 이님도 웃으면서 팔짱도 끼셨네. 우병우한테 들이댔던 잣대 정도만 해도 이 사람은 이미 빨리 감옥에 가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그 정도가 아니었지. 요즘 뉴스들이 난리가 났지. 지금 이 사람의 가족들이 대한민국 역대급 가족 사기단이라는 의혹이 와르르 쏟아지고 있네. 진짜 나쁜 놈은 바로 이 사람이었네. 이 사람은 진짜 와, 애초부터 우병우랑은 비교 대상도 아니었어. 난 이 사람의 죄목을 복잡하게 설명하고 싶지 않아. 경제범죄는 복잡해. 학교 재단이 어떻고, 소유가 어떻고, 증여가 어떻고, 숫자로 따지기 시작하면 아 머리 아파. 그래서 저 사람들이 이런 거 잘하잖아. 뭐든지 한 줄로 요약해서 선동을 딱. 다스는 누구 겁니까? 그런데 최순실은 능력 없으면 부모를 원망해라, 뭐 이런 거. 대중선동은 뭐든지 이렇게 한 줄로 요약해야 돼. 한 줄로. 손혜원이 왜 나쁜가 하면 뭐 목포에서 집을 사서 문화재 거리로 특혜를 어쩌고 저쩌고, 김의겸이 왜 나쁜가 하면 뭐 재건축을 노리고 흑석동에 상가를 사서 사전 정보가 어쩌고 저쩌고. 이거 안 돼. 사람들은 웅동학원인지 엉덩인지 그런 거 잘 모른다니까. 자세한 팩트가 궁금한 사람은 어제 가로세로 연구소 가보면 자세한 설명이 아주 친절하게 다 나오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거기 가서 보세요. 난 그냥 아주 쉽게 요약할게. 너네 Now You See Me라는 영화 봤지? 어, 그냥 이거야 이거. 이제 조국 하면 이 영화 느낌을 떠올리면 돼. 희대의 가족 사기단. 사실상이 아니라 제대로 된 경제 공동체의 마법 같은 돈잔치. 그리고 야, 너 공부는 못하는데 의사가 되고 싶어? 그럼 집안을 잘 타고났어야지. 딸내미를 둘러싼 정유라가 울고 갈 말도 안 되는 특혜들. 끝. 이제 알겠지? 자, 어서 에스엔에스에다가 해시태그를 달자. 웅동학원은 누구 겁니까? 저도 낙제지만 장학금 좀 주세요. 어서 해시태그를 달자고. 그리고 그 많은 영화 감독님들, 아 지금 뭐하고 계세요? 이 좋은 소재로 영화를 만들어야죠. 내가 컨셉 다 잡아줄게요. 제목은 조국, Now You See Me, 가족 사기단, 쾅. 재판 하나로 수십억이 터지는 냉혹한 지능형 가족 비리 현장. 그 속에서 가장 치밀하고 가장 잔혹한 설계가 시작된다. 카피 딱 박아주시고 문성근이 대통령 역할로 나오시면 되겠다. 야, 너 나하고 일 하나 같이 하자. 조국 역할은 이경영쯤이 좋겠네. 어, 재판 진행시켜. 아반떼 타고 다니면서 스포트라이트 딱 받고 권력의 중심으로 나아가서 돈 챙기고, 딸내미 역할은 김민선 아니 김규리가 좋겠다. 포르쉐 타고 장학금 땡기고, 아빠 저 교수가 나 낙제시켰어. 잘라줘. 능력 없으면 너네 부모를 원망해. 와, 이거 천만 들 것 같은데. 저도 투자합니다. 꼭 진행시켜주세요. 자, 이제 처음으로 가서 다시 봐봐. 누가 더 나쁜 놈 같아? 아직도 진실이 안 보여? 그리고 이것도 한번 봐봐. 둘 중에 누가 더 능력 있는 애 같아? 우리 유라는 이쯤에서 재평가를 해줘야지. 정유라는 낙제를 두 번 받은 적도 없고 공무원한테 물건을 판 적도 없어. 게다가 아시안게임 나가서 금메달을 딸 정도로 국제 공인 능력이 있는데 얘가 또 본인의 능력은 다 부모님 덕이라고 생각하는 겸손까지 갖췄네. 이런 애를 무슨 연쇄살인마 마냥 인터폴 적색경보까지 때려가면서 잡아넣으려고 했던 사람들은 뭘까? 마지막은 이 두 명을 한번 봐봐. 내가 진짜 어휴, 이런 한 장 받은 거 없는 박근혜는 오늘도 감옥에서 썩고 있고, 그 밑에서 그냥 열심히 일했던 우병우는 영혼까지 탈탈 털려서 천하의 나쁜 놈이 돼 있고, 이 새끼는 아니다. 오늘도 결론은 정신 좀 차리자. 그렇게 나쁜 놈이라고 증오하고 설계했던 사람들은 알고 보니까 털어도 뭐 나오는 것도 없고, 세상 온갖 정의롭고 착한 코스프레에다가 서민적인 척 다 하던 인간들은 알고 보니까 어마어마한 도둑놈에다가 더 큰 사기 종합 선물 세트고. 자, 언제까지 속고 살래? 아직도 진실이 안 보여? 이제 시작이야. 아주 스펙타클 할 거야. 나라가 지금 어디까지 추락해 있는지 너네 피부에 닿는 순간이 분명히 올 거라고. 차가운 진실이 조만간 너한테 착 와서 붙을 거다. 끝.